How you going, Miami? We're giving it all away, away. We're giving it all to go your way. Sing it out. We're giving it all away, away. We're giving it all to go your way. In the Father, there is freedom, there is hope in the name that is Jesus. Lay your life down, give it all now. We are found in the love of the Savior. We've come alive in you, set free to show the truth. And our lives will never be the same. We're giving it all away, away. We're giving it all to go your way. We are sold out. We are sold out to your calling. Everything that we are for your glory. Take our hearts now, have it all now. Let our lives shine your light like the morning. We come alive in you, set free to show the truth. And our lives will never be the same. We're giving it all away, away. We're giving it all to go your way. We're giving it all away, away. We're giving it all to go your way. We will see it.
아자, 아자, 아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정말 너무너무 수고하셨고요. 이 무더운 여름에 정말 뜨겁게 열정적으로 찬양하는 모습 여러분 정말 핵짱이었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받은 은혜 결단 가지고서요. 이제 교회로 돌아가서 여러분 우리 교회 세우십시다. 그리고 우리 다음 세대 부흥 반드시 이루십시다. 주님이 하시면 됩니다. 주님이 여러분의 결단을 들으셨고요. 반드시 여러분을 통해서 그 일들을 이루실 줄 믿습니다. 이제 멋진 모습으로 다음에 꼭 뵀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돌아가십시오. 화이팅! <laughs>
We're caught in freedom.
하나님이 여러분 자체를 사랑하셔서 이렇게 만들었음에도 불구하고요, 우리는 언제나 누군가에게 내 가치를 맞춰줄 준비를 하고 산다고요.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런 깨달음이 있기를 바라요. 여러분들의 단점을 통해서도 하나님 일하십니다. 아멘. 여러분들의 단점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일하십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이 이 시간 부를 때 가치 중심으로 부르지 않아요. 여러분들을 하나님께서 자체를 부르십니다. 여러분들의 어떤 모습을 내려놓지 마시고 여러분 그대로를 하나님 앞에 헌납되는 예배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을 의지한다는 건 바로 그런 의미입니다. 힘들어요. 어려워요. 고통스러워요. 그러나 주님을 고백하는 거예요. 믿음의 사람들은 끝까지 그걸 고백했거든요. 펄펄 끓는 기름 가마 앞에서 주님을 고백한 사람들이고, 며칠째 굶어가지고 나를 집어삼키려고 하는 사자굴 앞에서도 신앙의 고백을 잊지 않았던 사람들이고, 오늘 내 원수같이 보이는 이 사울왕 앞에서도 당장 죽일 수 있는데 뭐라고 고백하는 거죠? 신앙을 고백한 거예요. 아픔이 노래가 되고 슬픔이 기도가 되고 고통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예배가 되는 사람. 여러분, 어떤 사람들은 보면 조금 상처받으면 그것 때문에 교회 안 나오고, 조금 힘들면 그것 때문에 다 집어치운다 그러고, 여러분 진짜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 아픔과 그 눈물과 그 인생의 한계 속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주님 앞에 엎드리고 주님을 찬양하기 시작한 줄 믿습니다.
때로는 학교가 여러분들을 못 알아주고 친구들이 못 알아주고 부모가 못 알아줄 때가 있어요. 아니, 살다 보면 세상이 왜 나를 안 믿어주지? 세상이 왜 나에게 기회를 안 주지 고민할 때도 있지만 버텨봅시다. 버티다 보면 어느 날 기회가 올 거야. 있겠지. 여기도 요셉 같은 사람들이 포기하지 마시고 가족을 살리고 교회를 살리고 나라를 살리는 그 한 사람이 이 자리에 있을 줄 믿습니다.